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아, 여기는 서울 양재 시민의 숲으로 가고 있습니다. 0909 리서치님이 요 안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아, 깜짝이야. 백 어디, 백 어디? 아, 현장에서 백제보가 101호치 내 거다. <laughs> 핫, 행활부터 켜야 됩니다. 별조각 키고. 제가 오늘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 참석했다가 식 다 끝나고 식사까지 하고 지금 바로 옆에 이렇게 시민의 숲이 있어가지고 로치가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많이 잡으셨어요? 유튜버가 좀 너무 끊기죠? 네, 왜 그러나 몰라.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연구연구 리서치 지미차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여기 오랜만에 또 빵꾸니 만나가지고 양재 시민의 숲을 거닐고 있습니다. 아, 여기 양재천인가요? 양재천 따라서 여유롭게 거닐고 있는데, 야, 메타세콰이어 길, 와, 짱인데? 여기 멋있는데? 야, 아까 여기 그 약간 그 담양에 있는 메타세콰이어 길. 그 느낌 나죠? 오, 멋있다. 나도 걸어갑니다. 자, 오늘 저 결혼식 갔다 왔어요. 결혼식 하객 패션입니다. 근데 빵꾸는 옆에서 교복이래요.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니까 교복 같기도 하네요. <laughs> 약간 교복 느낌이 나네요. 아, 제가 또 그만큼 동안이란 얘기겠죠?
이 뭔 개.
아, 좀 나아졌어요? 아, 다행입니다. 오! 나이스! 첫 번째 로치. 근데 별 티가 나가지고 이로치가 아닌 줄 알았다요. 맞죠? 이로치 표시 있죠? 좀 연한 느낌이 있어. 그런 느낌이 있어. KCX라면 구독한다고요? 아직 구독 안 했어요? <laughs> 바로 그냥 꽂아버리는 클래스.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인사를 하러 이렇게 또 어린 친구들이 얘가 발라 이렇게 착한 친구들도 있어요. 아, 네. 계속, 계속 돌아다니실 거예요? 아, 예. 또 봬요. 네. 아, 예. 좀 이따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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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래도 이거 포고풀. 오, 방금 뜬 거 봤어요? 포고풀이 두 마리 잡아놨어. 아, 별조각도 꺼졌잖아. 저 떠 있으니까요. 영 떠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나? 이거 언제까지 밑으로 내려가요? 계속 밑으로 내려가요, 이거? 이게 무슨 버그야, 이게. 역시 업데이트를 하면 새로운 버그가 또 출현하는 놀라운 나이언틱의 세계.
뭐, 100 어디, 100 어디?
882, 882, 882요.
어?
882.
882?
네, 882요.
횡단보도 앞에? 아, 근데 그거 있잖아. 향로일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야생이에요.
어?
야생이에요.
아! 현장에서 백제보가 101호치 내 거다. 1호치 뜬 사람? 오, 101호치?
그 1호치요.
헐.
제가 탔습니다.
오, 그래, 삐삐 나죠? 포고프를 끄고. 아, 여기네. 횡단보도 앞에. 자, 여기 이건가요? 아, 일단 1호치 아닌데, 882 가지마. 오, 이거 아니죠? 882? 자, 요건가요? 1호치, 아, 일단 1호치는 아니고. 아, 아니고. 일단 아니고. 여긴가? 아, 오! 아, 1호치 아닌데. 아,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좀 더 가야 돼요.
아, 좀 더 가야 돼요. 요건가요? 아, 1호치 아니야. 아, 1호치 아니고. 어, 아니, 446인데?
뭐지? 뭐가 나?
이건가? 이거, 아, 건너야 돼요? 아, 건너야 된대. 이건가? 아, 이로치 아니야. 계속 이로치가 아니야. 어, 나 없는데?
응? 뭐지? 잡고 바로 없어진 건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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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데? <laughs>
우리 저기서 걸으면서 딱 잡았는데.
어, 빵꾸빵꾸님은?
저희 막 잡았어요 그냥.
빵꾸님 거. 아, 에바지. 아, 이거 에바지. 방금까지 잡았다는데. 아, 아깝다. 아, 아쉽습니다. 100을 눈앞에서 놓쳤네.
No, God!
K님 정답 후시딘. 아, K님 내가 봤을 때 딱 우리 동년배네. 10대에서 저런 개그가 나올 수가 없어. 저런 멘트가. 아, 동년배가 아니에요? 아, 10대예요? 10대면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용서할 수 없다, 10대면.
그렇네.
자, 진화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후딘. 오, 예쁘다. 내가 발로라서 그런가? 어, 분홍색 예쁘네. 오, 특이하네, 색깔이. 좀 영롱하네. 그리고 마지막은 그냥 하면 되네. 별문해주네. 척, 척, 척. 마지막 후딘이네, 그냥. 악살란트. 아우, 캐시 나오네. 바로 한 방에 나오네요. 그러면, 그치, 이렇게 나오죠. 이걸 클릭했을 때 이로치가 나올 수도 있다. 하지만 안 나왔다. 뿅. 아, 아니고. 더블 캐이시.
이거 몇 번째지? 나 네 번째인가?
당신 아니에요.
이게 마지막인 듯. 자, 마지막 사진에서 나오는 AR샷에서 나오는 이로치, 과연 이 녀석이 아닙니다.
리서치는 리서치도 엄청 많은데?
<laughs> 아, 근데 오른쪽에 이거 왜 안 없어지냐? 0 된 거. 너무 이거 너무 복잡한데, 이거.
나도 0대에서 아직 안 없어져.
아, 끄고 키면 없어져요? 아. 근데 이거 어차피 13초 남았거든. 맨 마지막에 보이시죠? 이거 맨 마지막 거. 13초 남았는데 더 이상 또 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너무 궁금하다. 밑에 안 보이는데 어디까지 가나?
좌빵.
<laughs> 한번 볼게요. 이 상태에서 하나 더 키면 어디까지 가나? 이게 다 0 됐죠? 그럼 이제 한번 켜보자. 우와, 안 나와! 화면에 안 나와! <laughs>
어이.
나이언틱만 진짜 일 잘하죠? 아이, 뭐, 새로운 버그가 계속 생깁니다. 이제 껐다 킬게요, 그러면. 껐다 키니까 깔끔하게 바뀌었네요, 여기. 껐다 키니까. 30분밖에 안 남았네. 30분 뒤면 캐이시 안 나와요. 북한 돼요? 와, 드디어 이로치 5마리째. 예, 아, 감사합니다. 아, 5마리째. 아, 야, 안 뜨나 했다. 오!
이로치야? 오! 오! 개무소 이로치. 내가 말했던 건데.
뒤에서 개무소 이로치 했는데 개무소 떴어요.
내가 말했는데.
어! 어! <laughs> 아, 오늘 개무소 커뮤니티 데이인가요? 아차 싶더라고. 눌렀는데 막 이렇게 막 반짝반짝 하더라고, 얘가 막. 초콩. 오케이! 연달아서 케이시까지.
와, 부모님 막판에.
아, 연달아서 막판에. 그러니까 막판 스포트가 지금 장난 아닌데요. 너무 느려. 너무, 오! 뭐야?
어? 오?
오, 계속 뜨네?
부모님 포텐 터지신 것 같은데.
야!
막판에 이거.
이거 막 CP가 막 1000 넘고 막 이거 막. 역시 포고는 끝까지 존버가 답이다. 오! 또 떴어!
우와!
<laughs>
부모님 포텐 터지신 것 같은데.
미쳤나? 야, 여러분 이거 돌려보기 아닙니다.
핫풀이다, 핫풀이다, 핫풀.
생방 맞아요. 계속 뜨고 왜 이래? 계속, 계속, 계속 나오지? 어?
또요?
또 떴어요?
네.
와.
와, 막판이 지금 막, 야, 왜 이래? 계속 또 떴어. 9마리야 벌써. 한 30분 안에 4마리 잡은 것 같은데? 포기하지 마세요. 아까 봤잖아, 저. 한 30분 중에 엄청 많이 떴어요. 갑자기 훅 10분 안에 또 뜰 수도 있어. 어? 떴어, 떴어, 떴어.
와.
10마리, 오케이. 그래도 두 자릿수 채웠습니다. 보세요. 10분 안에 내가 잡는다 그랬죠? 여러분도 잡을 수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요기베라. 아, 끝났다. 케이시는 필드에서, 야생에서 보이지가 않습니다. 아, 빵꾸님이랑 이제 교환을 한번 해볼까요?
들어왔다, 들어왔다. 오, 잠시만, 일단 뭔가 좋아 보여, 느낌이. 아. 오! 공격 15야! 그럼 됐어! 그럼 됐어! 공격 15야! 93에 525, 525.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마리 맞습니다. 10마리. 오늘 양재 시민의 숲에서 함께 해주신, 아, 여기 현지인 분들. <laughs> 현지인 분들 열심히, 아, 도와주셔가지고. 아, 100제보 내주셨는데 100은 내가 못 잡았어. 다음에 또 봬요. 안녕. 바이. 뿅. 마무리 인사 한번 해주시죠.
바이.
<laughs> 바이. 에. 다음에 봬요. 뿅. 이거는 제가 쓰고 있는 뽀박스한테 받은 2세대 브룩 오토캐치인데, 야, 3세대 이거 멋있는데요, 이거? 어? 야, 뭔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후달달.